안녕하세요. 지리교사 함동식입니다. 오늘은 냉한대기후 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빙하 지형에 대해서 공부했다면 오늘은 주빙하 지형과 그리고 냉한대 기후 지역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공부할 거예요. 자, 준비가 되셨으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지리 8강 냉한대 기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먼저 주빙하 지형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 주빙하 지형이 어떤 건지 우선 정리를 합시다. 이 주빙하라는 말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 기본인데요. 주빙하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빙하의 주변에서 나타나는 지형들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빙하 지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빙하의 주변부에서 나타나는 지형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가봅시다. 주빙하 지역의 분포를 살펴보면 대체로 빙하 주변, 그러니까 툰드라, ET 기후 지역이나 고산지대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특히 온대기후에 있는 고위도, CH 기후에서 잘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툰드라 기후의 가장 주빙하 기후의 가장 중요한 형태의 개념은 이 토양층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토양층은 크게 영구동토층과 활동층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자, 이 내용을 잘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우선 영구동토층이라고 하는 것의 개념을 살펴봅시다. 자, 영구동토층이란 뭐예요? 영구동토, 영구동토, 영구적으로 동토란 뜻이죠. 즉, 1년 내내 녹지 않고 얼어있는 땅을 영구동토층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활동층이라고 하는 것은 여름철에 일시적으로 녹는 땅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른쪽 자료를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보면 여기에 음영 처리된 요 부분이 바로 활동층이에요. 그리고 예쁘게 설명할 수 없을까? 자, 여기 여러분들 요 색깔이 칠해진 요 영역이 바로 활동층입니다. 그리고 그 외 나머지가 다 뭐에 해당해요? 영구동토층에 해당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것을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활동층 같은 경우는 여기 0도씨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연중 최고온도, 즉 여름철 기온이 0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 보이죠? 반면에 연중 최저온도, 즉 겨울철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0도 미만으로 내려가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구간은 여름철에는 영상이고 겨울철에는 영하로 나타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연중 최고온도라고 하는 것이 여름을 의미할 것이고 연중 최저온도라고 하는 것이 겨울을 의미한다면 이 활동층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여름철에는 0도 이상으로 영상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반면에 영구동토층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나타납니까? 1년 내내 여기서부터 쭉 내려가는 거죠. 1년 내내 0도씨 미만으로 얼어있는 땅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 영구동토층은 영원히 녹지 않을까? 영구동토층은 정말 영원히 녹지 않는 걸까? 영구동토는 영원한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날의 영구동토층은 지구온난화 때문에 아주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영구동토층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영구동토라고 하는 말의 개념은 1년 내내 얼어있는 땅이지만 이것이 영원한 것은 아니다 라는 것도 참고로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주빙하 기후에서 나타나는 지형 형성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여기서 참 재밌는 것은 주빙하 기후는 어떻게 해석하면 끝나냐면 한 번에 끝날 수 있어요. 뭘로 딱 기억하면 좋으냐면 바로 동결 and 융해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핵심입니다. 주빙하 기후는 요것만 설명하면 끝납니다. 다시 동결과 융해가 주빙하 기후 지역의 핵심입니다. 동결이 뭐예요? 어는 거. 융해가 뭐예요? 녹는 거. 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지형을 만드는 것이 주빙하 기후거든요. 자, 우선 첫 번째 활동층의 동결과 융해라고 하는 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층이라고 하는 것은 동결과 융해를 반복해요. 동결하면 자갈이나 퇴적물들을 지표 수직 방향으로 올리고 융해하면 중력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퇴적물의 이동이 이루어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쌤이 그리는 그림을 한번 봐보세요. 자, 이렇게 경사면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경사면에 여기 돌이 하나 있었다고 칠게요. 자, 이 토양층 속에는 수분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동결이 일어났어요. 동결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안에 있던 <clears throat> 얼음들이 서릿발을 만들어요. 자, 화면에 보이는 요 아이가 바로 서릿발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서릿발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자갈들을, 돌멩이들을 끌어올린 거 보이십니까? 얼어서 얼음이 커지면 얼음이 되면 부피가 커지니까 그 땅속에 있던 자갈들을 이렇게 위로 쫙 올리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땅이 요렇게 있었는데 여기 자갈이 이렇게 있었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서릿발 작용에 의해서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 요 자갈이 어떻게 되겠어요? <clears throat> 서릿발 작용에 의해서 요 자갈이 이렇게 조금 오버해서 그리면 수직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동결, 아니 융해, 녹게 되면 어떻게 될까? 돌이 아래로 퉁 하고 떨어지겠죠. 요 과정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 사면을 따라서 돌이 수직 방향으로 올라갔다가 중력 방향으로 떨어지고 수직 방향으로 올라갔다가 중력 방향으로 떨어지면서 돌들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동결과 융해의 핵심이에요. 서릿발 작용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가봅시다. 자, 두 번째는 얼음의 세기작용이에요. 그런데 이 녀석도 사실은 동결과 융해로 끝납니다. 자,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암석의 틈에 스며든 물이 얼게 되면 얼음이 어떻게 돼요? 팽창하면서 주변에 힘을 가해요. 이 작용이 반복되면 균열이 많아져서 암석이 부서지게 됩니다. 자, 쉽게 이야기하면 돌틈 사이에 <clears throat> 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근데 물이 얼면 어떻게 돼요? 부피가 커지잖아요. 얼음이 되면. 그 과정을 반복하면 나중에 이렇게 돼가지고 돌이 와장창 하고 무너지게 되는 거죠. 간단하죠? 자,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solifluxion이라고 하는, 멋있는 이름이네. 자, solifluxion이라고 하는 현상인데요. 이 solifluxion이라고 하는 현상 또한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어요. 뭐다? 동결과 융해. 두 단어네. 두 단어. 동결과 융해니까. 자, 동결과 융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자, 어떤 일이 생기냐? 서릿발 작용과 똑같습니다. 여름철에 녹은 활동층이 경사면을 따라서 흘러내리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토양층이 이렇게 있잖아요. 토양층이 이렇게 있으면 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이 토양층이 하면서 혓바닥 내밀듯이 쭉 흘러내리는 현상입니다. 이게 solifluxion이에요. 역시 키워드는 동결과 융해입니다. 자, 대표적인 지형 한 가지를 소개합니다. 바로 구조토라고 부르는 지형이에요. 자, 이 아이는 수능에도 곧잘 나오니까 눈에 익혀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원리는 또 간단합니다. 활동층에서의 동결과 융해인데요. 돌들이 분리 이동하면서 다각형 모양으로 퇴적되는 것이 바로 구조토예요. 이 각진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구조토라고 부르는데요. 원리를 설명하면 요 아래 그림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약간의 언덕진 지표면에 모래 또는 점토 그리고 자갈, 얼음 결정들이 들어있어요. 자, 동결의 상황이 되면 아까 이야기했던 서릿발 작용으로 이 얼음 결정들이 성장해서 자갈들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요 자갈들이 어떻게 될까? 자갈들이 위로 올라오면 경사면을 따라서 또로로로로로 이렇게 흘러내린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이 자갈들이 경사면을 따라 흘러내려서 이렇게 무덤처럼 모양을 만드는 거죠. 요 아이가 누적되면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런 느낌의 그림이 되는 것이고요. 실제 구조토를 살펴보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때요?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연이 이런 경관을 만든다는 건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구조토는 특이한 모형 때문에 수능에 많이 출제되는 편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지형으로 갑시다. 자, 툰드라 기후 지역, 특히 이 주빙하 기후에서 볼 수 있는 습지와 호수입니다. 습지와 호수, 같은 말로 호소라고도 부르는데요. <clears throat> 자, 얘도 원리는 동일합니다. 여름철에 활동층이 융해되면서 지표에 연못이 나타납니다. 자, 그 툰드라 기후는요, 이 지표에 연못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아까 공부했던 토양층의 원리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자, 기억나시나요? 우리 그 툰드라 기후, 주빙하 기후의 토양층 어떻게 되어 있어요? 1년 내내 얼어있는 땅인 영구동토층과 그 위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는 활동층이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이렇게 토양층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얘가 녹을 때, 이 아이가 녹을 때 물이 이 지표 아래까지 침투가 될까? 얼어 있는데 침투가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쉽게 이야기하면 영구동토층이 불투수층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여름철에 이 활동층에 있는 물들이 지표로 빠지지 못해서, 지하로 빠지지 못해서 호수로 남아있게 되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게 이런 화면이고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거북이 등껍질 같이 생기긴 했죠. 그래서 이 툰드라 기후 지역은 습지하고 호수가 잘 발달합니다. 이에 따라서 사실 툰드라 기후 지역은 여름철에, 이 생명이 움트는 여름철에 모기가 엄청 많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냉한대 기후 지역에서, 주빙하 기후 지역에서 나타나는 지형들을 살펴봤다면 이제 <clears throat> 냉한대 기후 지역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사는지 준비가 되셨죠? 자, 첫 번째 냉대 기후 지역입니다. 쾨펜의 기후 구분에 따르면 D기후라고도 하는데 이 기후 지역의 가옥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통나무 가옥입니다. 우리 통나무 이거 뭘로 만든 거겠니? 냉대 기후에게 잘 발달하는 타이가를 가지고 만든 거겠죠. 그럴싸하게 잘 지었네. 자, 농목업의 특징을 살펴보면 농업을 하기에 불리한 조건이지만 남부지역, 냉대기후 중에서도 따뜻한 남부지역의 경우에는 농작물과 가축 사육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냉대기후의 핵심은 역시 요 임업이에요. 바로 타이가, 우리가 공부했던 침엽수림지대에서 펄프공업과 목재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을 상식으로 조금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 침엽수림과 열대림 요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 일단 누가 더 단단할까? 쌤이 막 때려 죽이고 싶은 애가 있어. 그래서 얘를 나무로 때릴 건데 침엽수림으로 때리는 게 좋을까? 열대림으로 때리는 게 좋을까? 뭘로 때려야 얘를 한 방에 보낼 수 있을까? 바로 열대림입니다. 이 아이는 단단한 경질목이에요. 단단한 성질의 나무고요. 침엽수림은 연질목입니다. 연한 성질이 있어요. 기후 조건이 사실상 열대림이 성장하기 좋기 때문에 더 튼튼하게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열대림은 나이테도 없을 만큼 안에가 빼곡하게 채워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공부했던 것처럼 열대림으로는 주로 뭐 만들어요? 가구 만들잖아요. 튼튼한 가구. 반면에 침엽수림으로는 뭘 만들어요? 펄프나 종이 같은 걸 만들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침엽수림이 훨씬 더 단단하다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침엽수림이 훨씬 더 연하다. 그래서 종이나 펄프 같은 걸 많이 만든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요 아이가 냉대 침엽수림, 바로 타이가의 모습인데요.
타이가의 모습인데요. 이 지도상의 분포를 보면 어떤 기후 지역이랑 대체로 일치하느냐 하면 D기후하고 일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나온 김에 조금 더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침엽수림 같은 경우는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경제성이 높아요. 무슨 뜻이냐 하면 타이가 지대는 이 수목의 종류가 단순해요. 수종이 단순하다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나무를 한 번에 다 채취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열대림 같은 경우는 수종이 다양한 특징이 있어서 원하는 나무를 벌목하는데 어려움이 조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침엽수림 타이가 지대는 이 수종이 단순해서 경제성도 높다라는 것도 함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 한대기후 지역의 주민생활로 가겠습니다. 자, 한대기후 지역은 케펜의 기후 구분에 따르면 E기후라고 하죠. 자, 툰드라 기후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토양층의 융해로 인해서 건축물이 붕괴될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나오는 것처럼 집을 짓습니다. 자, 이 아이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지표 위에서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지표 위에 떨어져 있는 형태의 가옥을 우리 뭐라고 부릅니까? 바로 고상식 가옥이라고 부릅니다. 이거 고상식 가옥 어떤 기후에서 배운 것 같지 않아요? 그래, 열대우림 기후, AF 기후나 AM 기후에서도 고상가옥이 나타나요. 그런데 AF나 AM 기후에서 고상가옥이 나타나는 원인하고 툰드라 기후에서 고상가옥이 나타나는 원인은 서로 다르다라는 거 우리가 잘 정리해 둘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툰드라 기후 지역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면 순록을 유목하거나 수렵과 어업 활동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자, 다음 빙설 기후로 갑시다. 자, 툰드라 ET, 빙설 EF면 빙설 기후에는 인간 거주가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자원개발이나 항공교통, 과학, 군사 등 오늘날 관심이 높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북극하고 남극에 관심이 무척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 가서 살 수는 없지만 이 지역을 연구하기 위한 연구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남극에 있는 되게 대표적인 기지가 있어요. 바로 세종과학기지죠. 그리고 하나 새로 생긴 게 북극에는 다산과학기지가 있고요. 오늘날 남극에 장보고과학기지가 새로 생겼습니다. 다산이 뭐예요? 다산. 애 많이 낳는 거야? 아니, 정약용의 호였죠. 그래서 오늘날의 우리나라도 북극하고 남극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정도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봤더니 관광산업과 에너지 개발이 있네요. 자, 각종 빙하지형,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빙하지형은 한대기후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냉대기후에서도 나타난다고 했죠. 그래서 뭐 피오르나 호른이나 빙하호 같은 지형들을 바탕으로 혹은 극지방에서 볼 수 있는 백야현상, 오로라 현상 이런 것들을 관광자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거는 별표를 좀 쳐둘게요. 바로 수력발전인데요. 수력발전, 빙하지형의 큰 낙차, U자곡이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까 이 큰 낙차와 풍부한 유량을 바탕으로 수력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노르웨이, 뉴질랜드, 캐나다, 아이슬란드 같은 나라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역에 따른 낮과 밤 변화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적도는 낮이 길까 밤이 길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적도 지역은 더우니까 낮이 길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생각해보면 적도는요, 태양열을 많이 받는 것뿐이지 낮이 긴 것은 아니에요. 실제로 낮이 긴 곳은 어디게? 바로 북반구, 아니 고위도 지역에 해당하는 곳이 여름철 낮이 훨씬 길어요. 자, 정리하면 우리가 공부했던 백야현상이나 극야현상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적도에서, 저위도에서 나타납니까? 아니요, 고위도에서 나타납니다. 여름철에는 해가 지지 않고 겨울철에는 해가 뜨지 않는 것이 극야라고 한다면 백야와 극야는 주로 고위도 지역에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리하려고 하는 것은 이 낮과 밤 시간을 통해서 북반구 고위도 지역과 적도 부근의 저위도 지역, 남반구의 중위도 지역을 구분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첫 번째 자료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료에서 1월하고 7월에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면 자료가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살펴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clears throat> 1월 달에 낮과 밤 길이를 보니까 어때요? 이거 다 세보세요. 낮이 한 12시간 정도 되고 밤이 한 12시간 정도 됩니다. 7월 달을 보니까 낮이 똑같고 밤이 똑같은 거 확인되시죠? 자, 첫 번째 자료의 특징은 1월이든 7월이든 낮밤의 길이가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1월이든 7월이든 낮이 12시간, 밤이 12시간으로 나타나는 곳 바로 어디예요? 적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자료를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1월달하고 7월달에 동그라미를 치면 자료가 명확히 보여요. 자, 1월달의 특징을 보니까 어때요? 와, 미쳤다. 24시간 밤이야. 확인돼요? 7월달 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24시간이 낮이야. 자, 정리하면 1월에는 해가 뜨지 않습니다. 극야.
7월에는 해가 지지 않습니다. 백야. 그렇다면 7월이 여름이라는 뜻이고 1월이 겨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지역은 백야 현상과 극야 현상이 잘 나타나는 지역인데 고위도 지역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데 북반구계 남반구계 7월 달이 여름이라는 말은 우리 북반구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지역은 북반구의 고위도 지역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료를 보면 1월하고 7월 동그라미를 치면 알 수 있죠. 자, 1월 달의 상황을 살펴보니까 어때요? 낮이 밤보다 긴 것 같죠? 7월 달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밤이 낮보다 긴 것 같죠? 자, 정리하면 이 자료는 1월 달에 낮 길이가 밤 길이보다 길고요. 7월 달에는 낮 길이와 밤 길이 중에서 어떤 아이가 더 길어요? 밤이 더 긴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낮이 더 길다는 말은 여름이란 뜻이잖아요. 낮이 더 짧다는 건 겨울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자료는 남반구에 위치한 중위도 지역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적도 부근 저위도는 어떤 특징이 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 고위도 지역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다? 백야와 극야가 뚜렷하게 나타난다. 그리고 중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나타난다? 낮 길이와 밤 길이에서 차이가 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냉한대 기후와 관련된 내용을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리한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주빙하. 세 가지네요. 두 번째는 냉대, 한대 기후의 주민생활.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였어요? 낮밤의 길이를 통해서, 낮밤 길이를 통해서 북반구인지 남반구인지 구분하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저위도인지 중위도인지 고위도인지를 구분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자, 주빙하를 만드는 핵심 키워드가 뭐였어요? 주빙하. 빙하 주변 지역의 지형을 만드는 핵심 키워드 바로 동결과 융해입니다. 동결 and 융해. 냉한대 기후는 기후에 따라서 정리할 수 있고요. 낮밤 길이는 우리가 방금 정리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